안녕하세요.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친구가 일단 다리가 긴데?
오, 귀엽다.
하이독이네요, 하이독.
또북이.
애프터 파티용으로 하나만 더.
애프터 파티용. 저보다 더 신나가지고 지금. 아, 지난번 회차 자신감이 좀 올라와가지고 친구들도 아 진짜 장보기 너무 좋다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해가지고 뿌듯합니다. 제가 직원으로서 아주 짜잔. 남자 30대 초반.
오랜만에 누나네 식구들과 1박 2일 애견 펜션을 갈 예정인데 가족들과 의미 있는 시간 보내고 싶어요.
PS 저의 댕댕이와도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laughs> 댕댕이 강아지를 키워본 적이 없어요. 걱정이네요. 아, 이게 17만 원을 주시면 곱 2예요? 진짜? 아, 여러분들 많이 지원하세요. <laughs> 사람 너무 많은데? 오, 이 사람 많은데 장 보는 거 약간 민망하다. 아유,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식구들과 펜션 가서 먹을 음식부터 사도록 할게요. 식사로 20만 원 정도를 식사로 쓰고 14만 원 정도 댕댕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댕댕이 용품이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참. 아, 이것도 사야 되겠다. 이건 답이 없다. 거의 6,000원 하는 게 30% 해가지고 4,000원대거든요. 쌈을 사 먹어도 미나리, 찌개를 해도 미나리. 좋아요. 치커리, 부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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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세상에, 아이고 잘생겼다. 아기 몇 살이에요, 근데?
17개월.
오, 진짜 나 중학생인 줄 알았어. 어쩜 이렇게 또렷하게 생겼니? 근데 오늘 뭐 사려고 오셨어요?
오늘 고기 이제 사려고 야채 좀 보고 있다가 명절에
아, 펜션 가서 그러면 고기를 먹는다 하면 어떤 거 추천하세요? 부위.
항정살 먹고 싶다. <laughs>
기름지고 맛있어서요. <laughs>
너무 설득된다. 아, 너무 설득돼. 기름지고 맛있지. 아이는 뭐 좋아해요? 아, 소고기?
소고기. 네.
한우로만.
한우로만? 야, 너 정말 효도해라. 알았지? 아유, 또 만나. 아, 자본주의 웃음인데 약간? 자, 이제 고기 하러 왔는데 어머나 어머나. 역시나 바베큐 잘 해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펜션 갔을 때는 부위가 좀 스페셜할수록 좋다고 봐요, 저는. 기본적으로 몇 개를 사가는 게 이제 삼겹살. 삼겹살을 할 때 이렇게 뼈 있죠, 뼈. 뼈에 붙은 고기들은 무조건 진리입니다, 진리. 고기는 사실 현명하게 사는 게 좋습니다. 비교해서 먹으면 확 맛의 차이가 나거든요. 수입산, 국산 이렇게 사가잖아요. 그러면 수입산이 비교적 배 채우는 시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돈이 조금 부족하다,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가고 싶다 하면 수입산으로 다 사세요. 여기 국산 끼워 넣지 마. 그러면 맛있게 먹고 끝나. 좋았어.
아, 예. 좋다. 싱싱하다.
8만 원?
네네. 하나 뺄까요?
4개? 한 대만 빼주세요. 그래, 이게 스페셜하니까. 잠깐만, 이거 3대에 삼겹살 한 근이면은 어림없는데?
됐어. 이러면 이제 식사는 할 수 있겠다. 아유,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네. 고기 사셨네요.
할인해가지고
삼겹살 고를 때 꿀팁이 있을까요, 혹시?
유튜브에서 봤는데 오돌뼈가 있는 부위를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예. 뼈에 붙은 고기들은 무조건 진리입니다. 제가 또 똑같은 얘기를 아무리 해도 이쪽은 아무도 뼈를 안 먹는데.
근데 뼈를 먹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뼈 너무 맛있는데 꼬들꼬들하니? 펜션에 놀러 가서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가족들하고 가면.
가족들과 가면 <laughs> 저희가 남자만 둘이라서 재밌지가 쉽지가 안. 제가 막내라서 제가 다 짜야 돼가지고.
형은 어때요? 형의 험담 좀 해보죠, 형.
형 일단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제가 이제 음식이라든지 다 찾아야 되고.
형이 뭐 돈 내요, 그러면?
돈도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와, 형 뭐야 진짜.
<laughs>
형 뼈 줘요, 형 뼈 줘. 패류가 있어, 패류가. 일로 오세요. 야, 이런 거 구우면 재밌거든요. 타다닥 터지면서. 좋아, 좋아. 싹 숯이 있을 때는 고기 구워 드시고, 불이 막 올라올 때 요걸 딱 드시면은 애들이 타닥타닥타닥 입을 다 열면서 아주 아우성을 칠 겁니다. 별미다, 별미. 다 좋아하는데 해산물은 제가 근데 잘 사 먹진 않아요. 왜냐면 배가 안 차. 바베큐는 이제 끝났다. 고기뿐만이 아니고 해산물까지 다 샀으니까 1박 2일이니까 이제 중식, 조식. 이 지금 바베큐 지금 석식 한 끼예요, 이거. 라면을 사야 되는데 라면도 다 이렇게 딱 있지만 끓이는 라면보다 결국은 육개장, 이게 진짜 근본이에요, 근본. 언제나. 도착하자마자 힘들다? 그럼 바로 이거부터 하나 때리는 거지. 아, 뭔가 칼칼한 거 먹고 싶다? 바로 때려. 드디어 왔다, 노브랜드. 실제로 저는 자주 옵니다. 지금 5세 조카를 위한 음식이 사실 없어요. 그래서 그걸 사려고 왔습니다. 짜잔! 꼬치류가 여기 있어요. 보면 이렇게 뚝불 데리야끼. 근데 뭐 5세 아이뿐만이 아니고 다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ere you from?
From Switzerland.
Swiss? 나 스위스 사람 처음 만나보는 것 같아. 너무 반가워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여기 한국에서 그러면 거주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대구 스위스에 있고.
스위스에 있고. 그럼 장거리 연애예요? 네. 장거리 연애를 극복할 만큼 여자친구의 장점.
我们在那个，你觉得我的好处是什么？
중국어로?
在西安留学的时候，就爱上了你。
중국 유학할 때 만났는데 그때 사랑에 빠졌고 자기한테는 장거리 연애는 문제가 안 된다고.
네. 아니, 너무 멋있지 않아요? 스위스 남자와 한국 여자인데 대화는 중국어야.
네, 저도 영어를 좀 하고 싶은데 저도 영어가 좀 짧아서 <laughs>
예. <laughs> 노브랜드 내돈내산 추천 아이템이 있을까요?
이미 제 손에 들고 있는 이 과자
이거 뭐야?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
약간 단짠단짠한 맛이 있어서 제가 즐겨 먹습니다.
술안주죠.
네, <laughs> 맥주랑 같이.
아, 좋네요.
네.
함께면 다 좋아하는 눈빛이네요. 너무 달아. 안녕하세요.
반가워라. 소름이 갑자기 쫙 끼치네.
<laughs> 도움을 좀 받겠습니다.
네.
30대 초반 남자가 누나네, 부모님네 모시고 펜션 놀러 간대요.
딱이다, 딱.
뭐 사야 될 거예요? <laughs> 잠깐만.
뭐 주류 이제 또 안 먹는 사람 있으니까 음료.
아, 이모님, 누님.
뭐 그거 물만 빼서 그냥 비벼 드시면 돼요. 캠핑 가서.
아, 진짜요?
헹구고 데치지 않아도 돼요. 다이어트도 좋고 칼로리도 낮고요. 천사채처럼 그런 느낌이에요.
정신없네.
정말 최고
영업 콤비가 정신이 없네.
최고 최고.
중학교 때 이후로 무서운 누나들 처음 만나보는 것 같아. <laughs> 그럼 사야지. 삼겹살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죠?
완전 예술이에요.
비빔국수.
예.
예술이다.
오늘 매니아 되십니다. 국물도 있어요, 국물.
마지막에 고기 드시고 난
국물은 제가 타가지고 이 라면을 <laughs> 누나 그만.
아니 하나로 아니 교차해도 돼요.
여기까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영광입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그러면 사진? 네.
네네.
하나.
진짜 사진이요? 어머나 미쳐버리겠네.
아, 우리 이거 완벽한 세트 아니에요?
나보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나, 둘, 테이.
헤이.
여기다. 아, 얘 머리숱 진짜 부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laughs> 너무 하나도 제가 뭐 아는 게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댕댕이와 파티를 하고 싶다는데 반려견 파티용품이 있을까요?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아,
쓰면 엄청 귀엽다고.
그럼 이게 종을 알아야 되죠. 힌트 있어요? 장르 뭐예요, 오늘은? 게임 장르.
이번에는 뭔가를 드리면 그걸 보고 똑같이 따라해야 되는.
따라해야 된다. 네?
하나, 둘, 셋.
땡.
힘들어. 아! 아! 제가 이렇게 우리 신청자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합니다. Thank you. 아. 짜잔. 꾸꾸.
3kg 고기류 간식 공놀이 너무 좋아한대.
안녕하세요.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꾸꾸한테 이제 파티를 펜션에 놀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티 복장을 좀 해야 되는데.
코가 일단 다리가 긴데?
아니 너무 천원톤인데?
근데 강아지가 3kg니까 사이즈가 혹시 어떻게?
오, 귀엽다.
똑이네요.
아, 이거 너무 귀엽긴 너무 귀여워.
애프터 파티용으로 하나만 더.
애프터 파티용. 저보다 더 신나가지고 지금.
성별이 어떻게 될까요? 어, 맞아. 남자면 어떡하지? 아니야, 그런 건 상관없긴 한데 그냥.
요새 유니섹스죠.
그지?
뭘. 와, 너무 맛있겠다. 이게 늘 궁금한데 사람이 먹으면 안 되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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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케이크 있어요. 어? 우와, 햄버거 모양이에요. 요거 하나 가시죠. 요거 스페셜하게 사고. 자, 베이컨류. 야, 이건 진짜 맛있겠는데? 진짜? 놀리는 거지. 지금 할인 엄청 많이 하고 사료 전품목 최대 40%까지 할인을 한대요. 이럴 때 오셔가지고 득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밥이 뭐야? 아, 여기서부터 이제 사료 라인인데 이거 진짜 몰라. 이거는
추천을 해드릴까요?
주저 어휴.
작은 거. 하루 이틀 좀 그래서 푸들 전용으로 해가지고 먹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 그러면 갈게요. 요거 하나 가고. 그리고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사람이 함께 한 조각씩 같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PD 분들이 진짜 같이 먹는데 원래 사람 진짜요?
네. 맞아요. 진짜요.
먹을 수는 있는데 안 먹죠 대부분.
좀 입맛이 약간 안 맞겠죠.
공 3개나 있으니까. 오! 야, 이거 뭐 우리 꾸꾸 얼굴이 떠오르고 뺄 게 없네.
이마트 앱에서 가입하시면은 5% 할인 들어.
5% 할인 들어가요? 몰리스 회원 가입하는. 자, 제발 넘지만 않으면 됩니다. 시작해볼게요. 넘었어. 최초예요, 최초. 이게 다 꾸꾸 때문이야. <laughs> 소세지. 꾸꾸야, 행복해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장 보고드립니다.
센스 있게 또 테이님이 칼집 있는 거를 사주셨네요. 간만에 숯불 삼겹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진짜. 고기도 두툼해가지고. 와, 위하여. 짜. 어이구, 꾸꾸가 공 굉장히 좋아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옷도 너무 이쁘고. 좀 좋아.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